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오늘은 제주 온 지 삼 일차고요. 오늘 숙소 이동이 있어서 여기 소노캄 예, 표선 쪽인데 여기서 이제 함덕 쪽으로, 함덕 쪽으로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밥 먹으러 왔고요. 여기 표선에 은인의 해장국집이 있어가지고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룸도 돼 있고요. 여기 메뉴는 해장국 매운맛 순한맛 있고 내장탕도 매운맛 순한맛 있다고 하네요. 자, 여기 기본 반찬 깍두기, 김치, 쌈장, 아 요거 마늘 다대기인데 요거를 넣어 먹나 보네요. 요거는 내장탕 순한맛. 해장국 기본 메뉴예요. 다대기가 살짝 들어가 있고. 오, 와, 시원하다.
어, 이거 약간
마늘을 좀 넣어가지고, 오, 마늘 넣으면 마늘 향이 나서 더 맛있네요.
마늘?
선지. 콩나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어요. 소고기, 고기 얇게 썰은 거랑 여기 양, 그 선지, 선지가 통통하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국물이 굉장히 맑아요.
국물 여기
잘 먹었습니다. 어, 최고였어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다 지금 커피 한 잔 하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 표선 하다라는 데고, 요 앞쪽이 이제 표선 해수욕장 있는데요. 여기 뒤쪽에는 이제 여기 항구가 있어요. 항구가 있고 여기 식당들이 이렇게 쭉 있네요. 어, 안에 들어가면 뒤쪽이 바다예요. 아, 저게 주문하는 데도 있고. 와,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여기는 이제 카페 건물이에요. 여기 이렇게 모래 씻는 데도 있고 바다로 쫙 내려갈 수 있네. 그랬어. 오, 어, 나는 당근 커피 아메리카노 육천오백 원. 이쪽에 반납하는 곳 물 있고요. 빵 이렇게. 좌석은 이렇게 널찍하게 돼 있어요.
수박인데 여기가 지금 국내에서 가장 큰 스타벅스 리저브라고 합니다. 보면은 일, 이, 일, 이 층으로 된 건물이고 한 삼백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뒤에는 이제 분수 있고 이쪽에 화장실이랑 마트 있네요. 와, 이 층에는 전시전 있네요. 와, 이런 굿즈 같은 거가 있네. 아, 도자기인데 여기만 파는 건가 봐요. 와, 이런 티타늄 텀블러? 팔만 이천 원? 이거는 팔만 육천 원인데? 텀블러가 왜 이렇게 비싸? 키홀더 있고요. 이만 천 원이네요. 가죽으로 돼 있어요. 와, 이런, 아, 스탠리랑 콜라보한 텀블러네. 오만 천 원이에요. 이런 머그컵도 있네. 삼만 천 원. 어, 커피 드리퍼 만 팔천 원. 요건 좀 저렴하네. 도자기로 돼 있어요. 와, 이런 컵도 예쁘네. 우와, 신기하네. 나무 모양의 텀블러. 와, 조형물이 몇 개 있네. 아, 여기서 여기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에다 놓고 스탠딩으로 먹을 수도 있네요. 뒤에는 이렇게 좌석이 있어요. 약간 재봉틀 같은 느낌으로 돼 있네. 아, 여기 이제 라이카 전시전 하네. 와, 사진 멋있는데? 뒤쪽에는 폭포가 있고 여기 연못도 있네요. 와, 어, 에어건도 있네. 이쪽에는 이제 여기 코스모스. 아, 여기 연못이 있네. 와, 연못 멋진데? 와, 여기 연못 안에 물고기가 있네요. 잉어. 있고, 색깔 굉장히 빨간데. 그리고 여기 폭포. 와, 여기 동굴로 돼 있네. 우후! 와, 여기도 폭포. 오, 너무 예쁘다. 저 나무, 와.
와, 국내에서 가장 큰 스타벅스. 빵이 여기서만 파는 빵인가 봐요. 꼬카롱, 크림 케이크, 어, 흑임자 브레드, 테이크아웃. 여기 김녕 쪽에 미로공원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김녕 근처, 만장굴 근처에 있는 김녕 미로공원이라는 데고, 음. 안쪽에 이제 공원이에요. 쪽에 매표소 있고, 여기 숲놀이터. 와, 여기 고양이들이 이렇게 있네요. 치료 중인 고양이래요. 이 고양이들 조심해야겠네. 주식이랑 베리, 자몽. 아, 여기 네 가지 미션이 있네요. 요거를 완수해야 됩니다. 우산도 대형가 보네. 아이들 놀 수 있는 데가 있어. 이런 데 낚시도 할 수 있네. 아, 이게 수국인가 봐요. 되게 예쁘다. 음, 와. 여기 미니 골프 치는 데도 있어요. 음. 와, 앞에 굉장히 예쁘다. 아, 이게 수국인가 본데? 음, 너무 예쁘다. 음. 와, 너무 예쁘다. 아, 꽃 향이 너무 좋네. 여기 매점도 있어요. 자, 이제 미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미로로 들어가 볼게요. 음, 이 나무 향이 진하게 나요. 와, 이거 나무들 장난 아니네. 아, 저기 종이 보이네, 위에. 여기 위로 가야 되는데, 어, 저 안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오 분 안에 종 울려야 되는데 지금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왔어? 아, 여기야? 아, 그냥 쭉 오면 되네. 어. 아, 여기 계단에 오긴 했는데.
아, 여기에서 길을 한번 연애.
뭐야? 오, 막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됐어.
너네 일로 와봐. 거기 서 있어봐. 거기 서봐.
안 돼. 종이 저기 있어. 저기 종 치러 가야 되거든요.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나 봐. 어, 일단 오 분 안에는 탈락이고 십 분 예상하고 있는데 십 분 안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 은근히 헷갈리네. 이렇게 갈림길에 나오는데 잘못 가면 망하는 거야. 갈림길이 있어요. 와, 나무 봐.
여기야? 아니야,
뭔가 찾았나 봐요, 애들이. 찾았어. 아, 찾았어요. 십 분 컷. 자, 계단 위에 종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찾았어. 저희 시간 쟀는데 팔 분 정도 걸렸다고 하네요. 와, 되게 잘 만들어놨다. 아, 여기 할아버님이 제주대학교에서 관광학과 가르치시던 미국인 더스틴 교수님께서 여기 미로공원을 만드셨나 보네요. 오! 아! 오!
너무 귀엽다.
되게 부드러워. 어, 여기 발자전거인데. 타, 어! 다리를 막 이렇게. 신기하네. 오. 아, 이렇게 발을 이렇게 하는. 오, 내리막길에서 좀 다니. 와! 어, 이거 발자전거 타봤는데, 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데?
미로공원에는 종을 울리고 스탬프도 찍을 수 있고 사라진 보물찾기 미션, 고양이 왕국의 비밀 정원 미션. 지도에. 아, 여기다가 이제 스탬프 찍는 거네. 아홉 개. 우리나라 최초의 미로공원. 안녕? 음, 귀여워. 와, 여기 대나무 숲. 와, 멋진데. 이쪽에는 저 뒤에 미끄럼틀 있고 그네도 있고요. 타고 놀 수 있는 이런 기구들이 있어요. 안녕? 상어. 네, 저는 여기 김녕 미로공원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저녁 먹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린이는 나갈 때 선물 준다고 하네요. 아, 고양이 없어?
두 개 중에 뭐가 귀여워?
아니야, 애들만 주는 거야.
어, 애들만 주는 거예요? 어른도 주는?
아, 그래요? 아, 저는 요거.
아, 진짜 귀엽다. 선생님.
냄새, 냄새 맡아봐. 옳지, 옳지. 오이! 어이, 착해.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안녕.
준아, 너 가서 손 씻어. 아, 되게 재밌어.
근데 일찍 와가지고. 네, 여기는 김녕해수욕장에서 조금 넘어와서 곰막식당이라고 여기 아주 유명한 이제 회국수 메인으로 파는 데인데 여기 오늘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인데 조금 일찍 왔어요. 여기 웨이팅이 많다고 그래서 일찍 왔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곰막식당. 어, 다방도 있네요. 어, 사진 이렇게 됐어요. 굉장히 넓어요. 여기 이제 메뉴판. 여기 햇 고사리도 있고 우동 국물, 반찬.
그럼 회국수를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우와, 아, 여기 와, 터치 이렇게 돼 있고 음료랑 술은 여기서 이제 결제하나 보면 돼요.
우와, 음료가 따로야.
크러쉬.
오, 얘는 오리지널 청하야.
와우.
너 저거 먹어볼래?
와우, 최첨단. 예.
내가 꺼내볼래.
여기는 이제 이렇게 세트 메뉴도 있어요.
좋은 초이스였다.
아, 저쪽에 노을 지네요. 와, 여기 위에 지금 뚜껑 열리고 있어요.
와.
와, 와, 하늘 뻥 뚫렸어 지금.
밖에 한 개 내가 자리를 엄마, 저기 하트 있어.
대박. 광어회. 오, 여기 밥 맛있겠는데?
근데 맛이 괜찮아? 또 나올걸? 맞아.
와, 이거 소라.
준아, 손 치워. 죽은 소라?
요건 고등어회 따로 주문했고요.
어, 이거 삶았어.
음, 갈치조림 세트에 나왔고.
와우.
요거 밥 진짜 맛있어.
김에 싸 먹으면 됩니다. 요것도 회국수고요.
안 먹고 싶어?
그 다음에 요건 성게국수, 고등어.
알았어. 이거 먹어봐. 위에를 먹.
야, 여기가 메인이 회국수야.
엄마 찾기 어려워?
소라.
그리고 요 소라를 보여줘.
음. 음.
가위 필요. 그래, 놀다 가라.
아, 지금 저게 해가 지고 있는데 아직 저 위에 걸쳐 있어요. 여기 곰막식당 앞에 해변인데 너무 멋지죠? 야, 배는 요런 길이네요. 화산암이죠? 오, 그 막 개가 있네. 고요하네요. 소노캄 제주고요. 함덕에 있어요. 나오면은 이렇게 city view고 이렇게 돼 있어요. 해수욕장이 저쪽이에요. 아침에 비가 부슬부슬 내리네요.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온대요. 네, 오늘 다시 돌아가는 날이에요. 근데 하루 종일 비 와서 아마 힘든 여정이 될 것 같아요. 오늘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시간 일곱 시 반 정도 됐고 아침 여덟 시부터 여기 런던 베이글 그 예약을 받는다고 그래서 그 근처에 가 있다가 예약 걸어 놓고 이제 베이글 먹고 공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소노벨 제주고요. 함덕에 있어요. 네, 지금 여기 런던 베이글 주차장이 길 건너편에 있어가지고 지금 건너편에 주차하고 여기 앞에 여기 건물이 이제 런던 베이글이거든요. 근데 앞에 주차장이 없어요. 여기는 다른 유료 주차장이고, 그래서 주차하실 분들은 여기 뒤쪽에 주차하셔야 돼요. 지금 여덟 시 좀 넘었는데 웨이팅이 아직 한참 있어요. 이건 현장 웨이팅이라고 하네요. 지금 앞에 도착했고요. 여기 웨이팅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런던 베이글 여기 매장이고 여기 안에서 식사할 수 있나 봐요. 그리고 여기는 야외 테이블 있고요. 어, 이쪽에도 약간 카페 레오파드. 어, 아, 여기는 이제 다른 카페예요.
오른쪽에 화장실이고, 여기가 이제 아, 매장으로 들어가는 입구네요. 밖에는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앞쪽에 이제 바다고, 저기 이제 빨간 등대도 보이네. 날씨가 좋으면 여기서 이제 포토존인가 봐요. 런던 베이글 있고, 여기 야외 테이블도 있어요. 와, 다 젖었네. 지금 웨이팅 현장 발권으로 걸어놨고, 한 이십 분 있으면 입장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쪽엔 프레첼이랑 페페로니, onion garlic, 시나몬, 저게 플레인이네요. Sesame, bread plain. 짬뽕 버터 먹으려고요. 예, 팔천오백 원.
잠봉이
베이컨 포테이토 만 사천팔백 원이 베스트인가봐요.
얼그레이 밀크티 하나 주. 아, 바질 먹을래, 여보? 얼그레이 밀크 했는데 바질 먹을까?
여기 이제 엽서 커피 드립백도 있네요. 한 팩에 이천이백 원. Postcard는 이천오백 원. 스티커 삼천팔백 원. 코프레이 삼만 이천 원. 에코백은 이렇게 있는데 작은 거 만 오천 원, 큰 거 만 구천 원이에요. 여기 픽업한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여기 이제 스리라차 소스, 머스타드, 포크, 스푼, 냅킨, 물티슈 있고, 여기 컵이랑 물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테이크아웃 하실 때는 여기 컵이랑 뚜껑, 봉투. 저는 여기 잠봉배를 주문했어요. 이건 truffle mushroom soup이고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주문했어요. 오, 앙버터 진짜 맛있어. 그리고 햄도 얇게 썰어져가지고 되게 부드러워요. 네, 여기 런던 베이글에서 맛있게 아침 먹었고, 그럼 이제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주 공항이고요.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